방정식의 두 근을 알려줬다. 그럼 당연히 뭐 하는 거야? 근과 계수와의 관계를 쓰는 거지. 두 근의 합, 세제곱근, 세제곱근 이 더하기 b는 뭐와 같아야 돼? 근과 계수에 의해서 세제곱근 루트 오십사 이렇게 돼야 되겠지. 그치? 그리고 얘를 분석을 하는 거예요. 분석. 그럼 얘는 뭐냐? 오십사는 육 곱하기 구야. 그럼 이건 십팔 곱하기 삼. 왜 이렇게 했을까? 이 곱하기 이십칠. 그러니까 이 곱하기 삼의 세제곱이. 그치? 그러면 얘는 세제곱근 이와 삼으로 분해될 수 있어요. 아, 그래서 얘가 그러니까 세제곱근 이가 세 개 있는 거야. 그치? 그럼 얘는 어, 여기 하나 있네? 그럼 뭐야? 아, 여기가 이 곱하기 세제곱근 이 이렇게 된다라는 거구나 라고 파악할 수 있어요. 그러니까 두 근이 얘네 둘이라는 거지. 이거 두 개. 그럼 두 근의 곱은 세제곱근 이와 이 곱하기 세제곱근 이 이걸 곱하면 그게 뭐야? 두 근의 곱 A가 나와야 돼요. 그러면 얘를 표현하면 이렇게 둘을 곱하면 A는 결국에 이의 세제곱근 뭐 사 이렇게 쓸 수 있다는 거야. 그럼 A 곱하기 B는 이 곱하기 세제곱근 사에 이 곱하기 세제곱근 이가 되는 거고, 그러면은 이와 이를 곱하면 사, 이 루트끼리 곱하면 세제곱근 팔이니까 결국 이지. 그래서 팔이라는 것을 알 수 있죠. 그래서 이런 식으로 근과 계수의 관계와 엮을 수도 있다라는 얘기예요.